안녕하세요, 사장님들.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괜찮은 땅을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려고 하니까 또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어, 세종시 첫마을에서 십 분 거리예요. 예, 십 분 거리고 대지 조성 사업을 하고 있는데, 주소는 어, 계룡면 소재에 있습니다. 예, 계룡면의 그런 산자락, 쉽게 해서 어, 계룡산의 어, 길을 받고 어, 뭔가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예, 건강과 힐링이 주어질 수 있는 세컨 하우스, 자, 아니면 또 토지, 이렇게 해서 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투자 가치도 어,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예, 아주 그, 저, 어, 여러분들께 어, 조금이나마 어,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예, 사업 취지는요, 예, 대성, 어, 대지 조성 사업입니다. 어, 다른 지역도 이렇게 어, 힐링을 어, 생각을 해서 전주택 부지가 굉장히 핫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해서 이렇게 뉴스 방송도 어, 나올 정도로, 예, 이런, 어, 그런 사업이니까, 예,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요. 예, 냉철한 또 판단 또 해 주시길, 어, 바랍니다. 어, 이렇게 이제 그, 어, 방송도 나왔듯이, 음, 아주 그 획기적인, 어, 획기적인, 어, 아이템, 또 투자, 그런 가치성. 현재 지금 대지 조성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사를, 어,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 그리고 전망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이제 계룡산 자락에, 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여기에 갑사 가는 길이 또 이렇게 있고, 어, 세종시에서 그렇게 멀리 있진 않다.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현장 그 입구입니다. 입구. 예. 그리고 이제 현재 이렇게 좀 공사를 하고 있고 등등, 어, 이렇게 막 추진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그런 뭐 가치성은 괜찮을 것이다 라고 보는데, 현재 여기에 그 황토길도 저희들이 서비스로, 예, 이것은 그냥 대지 조성사업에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어, 그 위에, 어, 산자락에, 어, 또 나무 숲으로 해서 굉장히 좋은, 어, 이 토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어, 서비스로, 예, 애용을 많이 하시라고, 건강을 많이 챙기시라고 황토길을 저희가 조성을, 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저희 이렇게 분양 사업의 목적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어, 투자를 해서 아니면, 음, 여기 토지나 건물을 사서 뭔가 힐링이 될 수 있는, 예, 그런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제 세종시에서 이제 가깝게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이제 세컨 하우스 식으로 해서 여러 뭐 모양을 가지고 또 디자인을 가지고 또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중요한 것은 여기에 한, 어, 칠 평, 칠 평에서 이 층으로 짓습니다. 저희들이. 예, 그렇게 해서, 어, 건물과 토지 포함 한 일억 사천대, 예, 한 일억 사천만 원이면 저희가 건물까지 싹 해서 드립니다.
여기 이제 찜질방도 들어가기 때문에 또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어, 세컨 하우스이기 때문에 일 가구 이 주택으로 또 안 들어갑니다. 예. 또 중요한 것은 지금 다른 지역을 보니까, 어, 이것을 또 렌탈을 하더라고. 렌탈. 예, 한 달 아니면 뭐 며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또 수익을 올릴 수가 있어요. 이제 일 가구 이 주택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어, 괜찮을 수 있다. 여기에 이제 그, 저, 어, 힐링을 할 수 있는, 어, 산자락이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그 산의 기를 받으면서 건강을 또 챙길 수가 있겠지만, 서비스로 황토길과, 예, 또 황토방이 있고요. 수영장까지도 만들어, 어, 드릴 겁니다. 예, 수영장도 이제 이렇게, 어, 좀 편안하게 이렇게 쓰시라고, 어, 조그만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려요. 예, 그래서 그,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이 세컨 하우스는 일 가구 이 주택이 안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내가 편한 시간대에 가서 건강을 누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렌탈을 할 수가 있다. 뭐, 한 이틀이고, 어, 삼 일이고 아니면 한 달이고 이렇게 렌탈을 할 수 있다. 어, 다른 지역은 현재, 어, 군청, 구청, 시청 이런 그에서 운영 및, 어, 이렇게 지원을 해서 또 그렇게 많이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런 정보도 굉장히 핫한 정보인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서 또 임대 수익을, 어, 낼 수 있다. 예, 여러분들이 또 나름대로, 어, 전세를 또 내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네요. 어, 여기에 이제 이 설계, 어, 도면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들이 이제 이 새, 어, 공주시에, 어, 대지 조성 사업, 어, 허가를 받아냈죠. 예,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구조로 해서, 어, 저희들이 조성을 좀 해드릴 건데, 먼저 계약을 한 것이 꽤 되죠. 예, 요거 지금 마우스 보시나요? 요거, 요 계약이 돼 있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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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가 됐고, 요건가 됐고, 어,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건가 아마 이렇게 됐을 거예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제, 어, 참고를 해 주시면 또 되겠고, 어, 여기에 이제 이 한 필지, 한 필지, 한 필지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이 한 필지, 한 필지, 한 필지는 한 삼억 이천대 정도 이렇게, 어, 가격대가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 이분의 일을 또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분의 일을 하는 한 일억 칠천 정도, 어, 나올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통째는 이백십사 평이고요. 예, 이분의 일은 한 백칠 평 정도 되겠네요. 그럼 여기에 이제 이 사분의 일을, 어, 사분의 일을 짜게서, 어, 또 저희들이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사분의 일에 어, 건물을 일 층 칠 점 오 평, 또 이 층 칠 점 오 평을, 어, 이것은 이제 토지만 파는 것이 아니라, 어, 건물까지 지어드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예, 이 토지의 사분의 일 토지에 칠 점 오 평, 또 이 층에 칠 점 오 평, 어, 수영장 별도, 어, 뭐 등등 서비스가, 어, 있고요. 그래서 그, 이것은 그 사분의 일은, 어, 일억 사천만 주시면은, 어, 건물까지 다 지어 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 사분의 일을 사시는 분들은 세컨하우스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고, 또 세컨하우스를 내가 건강을 생각해서, 어, 어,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고, 또 이것을, 어, 내가 또 시간이 또 이, 어, 세컨하우스를, 어, 어, 애용을 못 할 경우에는, 어, 렌탈을 또 해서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 이제, 어, 이합전의 그런 그, 어, 사고방식하고는 약간의, 에, 별개다. 어, 뭔가, 어, 이 사업은 여러분들도, 어, 이 토지와 건물, 어, 분양을 받아서, 어, 나름대로 렌탈을 해서 수익을 또 낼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체가 지금 계획 관리니까요. 참고를 또 해주시고. 그래서 그, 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투자를 해서, 아, 이 땅으로 해서 어떤 수익을 내지, 어, 아니면 전주택을 어떻게 짓지, 전주택 지금 일 가구 이 주택 들어가니까 좀 고민도 많이 들어갈 것이고, 어, 또 투자한 만큼 수익을 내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잖아요. 예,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 일억 사천짜리, 예, 건물가에 그냥 다 지어드려요. 여러분들, 어, 신경 안 쓰게 저희들이 다 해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건강 생각해서, 어, 들어와서 살 수도 있고, 어, 또 시간이 있을 때는, 어, 이 세컨하우스를 렌탈을 또 해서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어, 개인적으로는 좀 괜찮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이제 냉정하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이 외에 내가 또 설명 안 해, 그 못 해드린 것도 많이 있어요. 사실. 그것도 이제 여러분들도, 어, 궁금해라 하는 것도 꽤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에, 전화를 주시면은요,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자, 여러분들, 어, 시청해 주시고, 예, 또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고요. 어, 이 앞전에 또 구독, 어, 또 아니면 또 계약서 이렇게, 어, 써주신 사장님들, 어, 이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예, 어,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는 사장님들이 좀 더 좋은 정보였다라고 생각을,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자, 여러분들, 어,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자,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